자, 산업보건의 건강진단 결과 판정 교과서 이백이십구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. 자, 건강관리 구분, 이제 우리가 판정이라고 해요. 결과를 판정받을 때 이제 표시를 A, C, D, R, U로 합니다. A는 다, 당연히 이제 정상이죠, 정상. 자, 정상 근로자, 건강한 근로자 같은 경우는 사후 관리가 필요 없어요. 건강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A 판정, 정상입니다. 가장 좋죠. 자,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구분할 거는 C와 D를 구분하셔야 돼요. C에서 D로 갈수록 결과는 좋지가 않다. 그래서 C는 요 관찰자, 왜 관찰을 하느냐? 직업병이 발생할 우려 같은 것들이 있어요. 우려니까 관찰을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거예요. 걱정하는 거예요. 걱정. 자, 그 다음에 D는 유소견자예요. 이미 어떤 증상 같은 것들이 발견이 되고 소견을 보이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C에서 D로 갈수록 좋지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일, 이를 구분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배우고 계시는 게, 어, 산업보건이기 때문에 우선순위로 직업병이 중요합니다. 직업병. 그래서 일 위 직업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일 위 직업병. 그래서 씨 원은 직업병 요 관찰자예요. 직업병이 발생할 우려가 있어서 관찰해야 되는 대상자고, 자, 디 원 같은 경우에는 디 원도 직업병이거든요. 그런데 직업병 유소견자예요. 직업병 발생의 질병에 소견을 보여서 사후관리가 필요한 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씨 투, 디 투는 뭐냐? 일반 질병에 관련된 거예요. 그래서 씨 투는 일반 질병에 우려가 있는 자, 디 투는 자, 일반 질병의 소견을 보여 사후관리가 필요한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키워드로 기-, 구분을 하셔야 되겠고, 자, R과 U는요. R은 이 차 건강진단 대상자. 그래서 일 차 검사 결과 이 건강 수준 평가를 하기가 곤란한 거예요. 애매모호한 거예요. 그래서 질병이 또 의심이 되기도 하는 이런 근로자에게 자, 이 차적으로 다시 한번 검진을 해봅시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R 판정을 받고요. 자, U 판정 같은 경우는요. 이 판정이, 음, 판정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. 그게 뭐냐? 이 차 건강진단 대상임을 통보를 받아요. 그럼 당연히 이제 병원에 나와서 다시 한번 건강진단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삼십 일 이내에 진행이 돼야 됩니다. 근데 이 차 통보를 받고도 삼십 일이 경과하여서 검사가 이루어지지 않아 버리면 건강관리 구분을 판정할 수 없는 자로 넘어가는데 이게 미판정자, 유판정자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.